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 시장에 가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용관입니다.
장충원입니다.
저희가 네. 도착한 곳은 청주 밤고개 자연시장. 이 밤고개 자연시장이요.
네네.
깔끔하기로 유명합니다.
근데 그 중요한 건 우리 둘만 움직이는 거예요?
아, 오늘은 저희들이 문화장날 공연팀이 안 옵니다. 특별 손님을 모셨습니다.
누굽니까?
흥신흥왕! 와, 정말 이분들 나왔을 때, 이분들 왔을 때 지난번에 상당히 아주 그냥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대박 났습니다.
네. 어.
난리가 났습니다.
누굽니까?
흥신흥왕! 이분들이요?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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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자, 빨리.
보통 분들이 아니에요. 백 퍼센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날이 오기만을 기다린다. 들어와요 내 사랑아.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야, 백 퍼센트 전통시장하고 완전 딱이야, 딱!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당신이 기다리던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사랑의 퀵배송. 반갑습니다.
백 퍼센트가 오니까 느낌이 달라요.
오늘은 저희 백 퍼센트 이름답게
네.
네.
백 퍼센트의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여기 밤고개 자연시장, 여기에 있는 많은 먹거리들과 많은 가게들을 여러분들께 낱낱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밤고개 자연시장, 과연 오늘은 어떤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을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시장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주택단지가 조성되며 함께 생겨나 동네와 역사를 같이한 밤고개 자연시장.
규모는 작아도 속이 꽉 찬 밤고개 자연시장은 동네 어르신과 아이들의 쉼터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이 주택단지가 형성되면서 자연스럽게 생긴 시장이다 라고 해서
아, 그 자연이에요? 자연의 그 자연, 네이처.
네.
그, 그 자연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서 어, 자연시장이다라는 이름을 썼었는데요. 한 이천이십 년도에 와가지고 이 밤고개라는 명칭을 사용하게 됐는데, 왜냐하면 그 소비자들한테 쉽게 와다, 다가갈 수 있고 또 인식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 이천이십 년도에 밤고개 근교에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밤고개 자연시장이라는 이름을 쓰게 됐습니다.
네. 음. 네네. 네. 네. 아, 그럼 이 주위에 밤들이 많았던 거예요?
어, 그렇죠. 밤나무가 많아가지고 밤고개라는 이름이 붙여진 거예요.
아.
네네.
아.
음. 밤고개 자연시장을 위해서 우리 상인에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음, 상인에서는 우리가 없는 품목을 통해서 이제 부족한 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오일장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일장이, 어, 우리가 갖추지 못한 경쟁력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며칠 며칠인가요?
어, 이일 칠 일장입니다.
아, 이칠.
지금 우리 시장이 조금 왜소하고 작지만 또 경쟁력 있는 시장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저마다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도 우리 백 퍼센트는 금방 찾을 비주얼이에요.
혹시 백 퍼센트는 여기 처음이죠?
예.
저희는 처음이에요.
아, 그렇구나.
네.
아마 저분들도 백 퍼센트를 보는 게 처음일 거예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아, 좀 튀긴 튀네요.
어, 그죠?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지나가지 마. 여기네. 아, 여기 들어가 봅시다. 냄새 맡고 나면 그냥은 못 지나간다는 방앗간에 들렀습니다.
이야, 고소한 냄새에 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저 예전에 여기 왔었는데 이분이 사장님이 아니셨거든요.
음. 그 사장님
오!
오.
바, 바뀌신 거 아니에요? 사장님?
네, 저는
닮으셨, 닮으셨어요.
그죠? 아, 왔었어요?
그 방송을 봤거든요.
아, <laughs> 어떤 이유로 또 사장님이 되신 거예요?
평소 직장 생활 하다가 좀 끝나고서 좀 부모님을 항상 저도 저는 계속 도와드렸었거든요.
아, 음, 음.
그래서 좀 아, 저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좀 부모님도 저는 연세도 있으시고 하니까 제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좀 배우게 된 거죠, 저도. 네. <laughs> 그렇죠.
아, 우리 방앗간은 전문으로 하는 게 뭐예요?
저희는 주로 이제 지금 현재 저는 한창 고추 나올 시, 저기 시기니까 고추도 많이 빠고 그리고 저는 기름, 참기름, 들기름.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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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살면서 좀 유해야 돼요.
맞습니다.
그럼요.
그리고 이제 그렇죠.
들기름 같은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네.
아, 근데 사실 저희는 이제 용관이 형님 이제 뵈면은 정말 들기름 같은 사람의 표본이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냥 어딜 가나 참 이렇게 부드럽게 흡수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어.
어떤 상황에서든, 맞죠?
본받아야겠다.
어떤 상황에서든 부드럽게 잘 흘러가셔요.
그럼요. 그럼요.
그, 저 죄송한데 그 우리 저 사장님 모시고 무슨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깨끗이 씻은 깨를 원하는 농도에 맞춰 착유기 돌려주고 고객님이 가져온 병에 담아주면 항산화에 좋다는 들기름 뚝딱 완성입니다.
가게에 앉아서 구경도 하고 짜는 걸 직접 보니 더 믿음직스럽네요.
깨가 어떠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질 수는 있다라고 봐요. 신선도, 고추도 마찬가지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기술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그게 사람이 바뀌었다고 해서 들기름과 고춧가루, 뭐 고추 가는 거 여러 가지 것들이 좀 변하느냐, 요 질문이 있었거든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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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똑같아요?
아, 맛에 대한 거요?
맛에 대한.
네.
저희도 이제 아직은 배우는 단계지만 최대한 저희도 부모님이 하는 거에 맞게 맞춰드리려고 요즘 입맛이 다 틀리니까 그 고소하게 해달라면 고소하게 해드리고
어.
음.
좀 약하게 요즘 건강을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약간 건강하면 그 약한 맛에 맞게끔 저희가 최대한 잘 해드리려 해드리려 맞게끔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네네, 맛 조절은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아, 그게 조절이 되는 거군요.
방앗간에 기름 짜러 오실 정도면 각자 입맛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그걸 우리 사장님은 다 맞춰주신다고 하네요.
제 입맛도 맞춰주세요.
근데 기존 손님분들께서 오히려 사장님이 이제 이제 가업을 이어받으시니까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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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기특해서.
그런,
맞아.
이제 부모님 또래 분들께서 오셨다고 하는데, 어, 내 또래였던 우리 사장님이 자녀분이 또 이 일을 이어받아서 하고 있네?
네, 네, 음,
그 마음에 기특해서라도 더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일 대에서 이 대로 간다라는 건 그 점포가 믿음과 신뢰가 쌓여간다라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가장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맞아요.
먹는 거고 특히 방앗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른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믿음 요거 있으면 그냥 가는 겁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끝인 겁니다.
아, 맞죠.
직진하는 거예요.
맞아요.
참 딱 들어왔을 때 느낀 거지만 우리 사장님 딱 보면 느껴지는 거 없습니까? 일단 너무 깔, 깔끔해요.
신뢰. 맞아요.
어, 진짜 깔끔해.
일단 너무 청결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네, 네,
분쇄기에 커버 씌워져 있는 거 본 적이 있나요?
아유, 없어요.
맞죠?
네.
처음 본 것 같아요. 말씀 듣고 보니까.
없는 걸로 해야 됩니다.
여기만 있는 겁니다.
그렇죠.
바싹바싹 잘 마른 고추를 빻을 때는 일대 사장님이 나섭니다. 사위도 가르치고 고춧가루 품질도 유지하고 아직까지 손 못 대는 이유랍니다.
품들인 만큼 얻어지는 결과물. 이게 장인 정신이죠. 일단은 우리 따님이, 따님 부부가 아, 우리 방앗간을 좀 이어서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어떠셨어요?
예. 음, 음, 예. 여 열심히 해면은 또 괜찮으니까 할 테면 해봐라 이랬지요. 예, 예, 예,
음, 사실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저희도 마찬가지잖아요. 음. 힘든 걸 알아.
예.
그래서 힘든 걸 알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을 잘 이렇게 권하지는 않고 물려주고 싶은
그렇죠.
맞아요.
마음이 좀 덜해요. 근데 그만큼 자부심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 따님 부부에게 충분히 이렇게 마음을 써서 대물림이 가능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떠세요? 한 일 년 좀 안 되게 따님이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시기에 백 점 만점에 몇 점?
글쎄, 뭐 지금 보니까 뭐 잘하고 있어요. 예. 잘하고 있어요. 그래, 이, 저, 예.
<laughs> 예, 이분도 들기름 같은 사람이시네요. <laughs>
강조하는 거는 깨끗하게, 청결하게. 그렇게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게 그게 습관이 돼야 돼요. 예, 그래, 흐지를 말고, 또, 그, 또 볶고찌개, 볶는 게 제일 중요해요. 볶는 거 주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늘 들어오셨던 거죠?
예.
네, 항상 옆에서 계속 듣고 있습니다.
예. 그래, 한, 이게 숙달이 완전히 되려면 한 이 년 정도, 그 정도
네. <laughs>
거봐, 거봐, 내가 얘기했지.
돼야 돼.
이, 삼 년 돼야 된다 그랬잖아.
이 년 정도 돼야지. 그러면 아, 하면 어 소리가 날 거래.
아,
아니, 항상 좀 뭐 저희가 뭐 힘든 일 있으면은 솔선수범해서 내려오셔서 모든 일을 아빠가 뭐 도와주시고 기계가 만약에 고장 나거나 그럴 때도 그런 것도 잘 고치세요.
어,
그래서 그런 것도 고쳐주시는 부분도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는 항상 제가 좀 고맙다는 말씀을 못 드렸어요. 고맙고 그리고 저 솔직히 사랑한다는 말도 저는 쑥스러워서 저 솔직히 못하거든요. 저 딸인 입장에서도. 네, 그래서 이번 기회로다가 <laughs>
아, 이렇게 보고 말씀하셔야 됩니다. 아버님도, 아버님도 보시고, 아,
그러니까요.
너무
보시고 얘기하세요.
<laughs> 쑥스러워요. 그래서.
어.
아버님이 저를 자꾸 보세요.
<laughs> 아버님도 이게 하는 사람도 그렇고 듣는
네.
네. 듣는 사람.
사람도 그렇고 익숙하지 않으면
네.
맞아요.
쑥스러워요.
네.
계속 이제 방송을 빌미 삼아 이럴 때 또 하시는 겁니다. 예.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아, 한번 안아주세요, 아버님. 한번 안아주세요. 아버님, 아버님.
그 장인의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그렇죠.
그 장인 같은 그 포스가 그렇다 보니까 따님께서도 옆에서 보셨을 때 아, 나도 우리 부모님처럼 이 장인의 마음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부모님의 일을 내가 이어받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셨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허.
아, 저희 노래 택배 왔어요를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사장님 네, 두 분께 들려드리면서 여기 시장 주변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분들께 우리 아버님과 따님의 이 장인 정신이 담겨 있는 이 고춧가루 그리고 기름들을 택배로 전국에 널리 널리 퍼뜨리시라고 저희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당신이 기다리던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사랑의 퀵 배송. 예!
다음으로 찾은 곳은 시장에서 입소문 자자한 메밀국수 가게입니다.
몸에도 좋은 메밀이 맛도 끝내줘요. 우리 이렇게 손님들 오셨는데 그래도 뭐 먹고 해야 안 되겠습니까?
아, 그럼 그 전통시장에 오면 우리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
먹으러 오는 거죠.
백 퍼센트 입장에서 전통시장에 오면 아무것도 안 먹고 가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서운하죠.
어, 뭔가 뒤처리를 안 한 느낌?
어. <laughs> 그래서 저는 뭘 먹을 거냐면 어, 메밀로 만든 비빔막국수 먹겠습니다.
예. 예. 아, 비빔막국수? 오케이, 우리 동생.
비빔막국수 한번
오케이.
그럼 저는 메밀 물막국수로.
가보겠습니다.
물막국수.
예. 칼국수 어때요?
오, 좋죠.
우리, 우리 반반 어때요?
어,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갓 나온 뜨끈한 메밀 면발을 찬물에 냉수 마찰 시켜주고 씻은 면발에 고명도 넉넉히 올려 얼음 육수까지 부어주면 올여름 더위타파 일 등 공신 메밀 물 막국수 완성입니다.
이야, 그릇 크기 보셨어요? 양도 엄청 푸짐해요. 땀 흘리고 나면 떠오르는 시원한 막국수. 겨울이 기대되는 들깨 칼국수와 감자 옹심이.
사계절 내내 질리지 않는 메뉴입니다.
그래도 냉면이니까 겨자 식초 좀 타야 제맛이죠.
이야.
비빔은 아무것도 안 넣어도 간이 딱 맞더라고요. 되게 자극적인데 그렇지가 않아.
네.
그죠? 깔끔해.
쏙 넘어가요.
나는 그렇지.
네.
이게 국수하고 또 다른 느낌이네요.
맞아요.
메밀이 좀 더 차가운 느낌?
어, 그러네.
그죠?
또 메밀 좋아하시는 분들은 메밀 거의 메밀만 드세요.
맞아요.
네. 여기 써, 써 있었나? 하여튼 보통 여름에는 메밀 막국수나 물막 먹고 겨울에는 이렇게 칼국수라든가 옹심이라든가 이런 많이 드신대요. 네.
옹심이 하나만 드셔보세요.
아, 그럴까요? 음. 아, 식감 되게 재밌다.
음.
이 맛이 저희 한두 번 먹은 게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 메밀 좋아하고 막국수를 좋아, 비빔국수를 좋아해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되게 민감한데 아까부터 계속 면이 코팅됐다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면이 되게 코팅돼 있는 것처럼 되게 부드럽게 쏙쏙 넘어가요.
어, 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니 어떻게 인기가
반죽하고 이제 삶는 그 시간에 이게 잘 맞, 조화가 되면, 네, 그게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아니 그럼 사장님은 언제부터 이 밤고개 자연시장에서 이렇게 메밀집을 하신 거예요?
이제 사 년 됐어요.
사 년.
네.
아예 처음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아니요.
어.
처음에는 다른 분이 하셨어요. 다른 분이 일 년 동안 하시고 딱
아.
아.
일 년 만에 제가 인수를 한 거예요.
아.
네.
그럼 사장님 그때는 뭐 하신 거예요?
저거 여기서 알바했어요. <laughs>
아,
직원이, 직원이셨는데 사장님이 되신 거네요.
네. 네, 네.
이게 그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야.
네.
살고 싶은 집이 있어서 전세로 들어갔다가 너무 아- 마음에 들어서 사버리는,
사버리는 거죠.
이야.
맞죠? 와.
지금도 이제 아직 점심시간이 안 되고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상당히 많이 오는데 지금 단골 손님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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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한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는 거의 단골 손님이에요.
어. 우와.
네.
누님들, 안녕하세요. 누님들. 저 옆에 잠깐 앉아도 되나요? 네. 아유, 아유, 어떻게 너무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혹시 두 분 여기 단골이세요?
예.
헉, 언제부터 단골이셨어요?
처음부터요.
지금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러니까 면도 쫄깃쫄깃하고 그 양념이 달짝지근 짭짤함 아주 입에 딱 맞아요.
네.
항상 먹어도 같이 쫄깃한 그 맛이에요.
누님, 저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요.
아, 음.
아니, 왜냐면 제가 아까 저쪽에서 그 얘기를 했는데 저는 사실 저희 부모님 본가도 이제 강원도기도 하고 사실 메밀이 강원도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탱글탱글해요. 그리고 쑥쑥 넘어가요, 목으로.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저희는 처음에 지금 여기 사장님이 여기서 일할 때부터 왔어요. 사장님 일할 때부터 알바해.
아, 그러면 진짜 이 가게가 처음일 때부터 오셨던 거네요, 그죠?
예. 예, 예. 그래서 왔는데 그 사장님이 또 여기서 이 가게를 인수하셨다 그래서 왔는데 그때부터 더 맛있는 거예요.
이야. 정말 잘 먹고 있다고 우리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 단골로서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밤고개 자연시장에 오시면 꼭 여기 한번 오셔서 요거 한번 드셔보셔라.
면도 아주 쫄깃쫄깃하고 항상 같은 맛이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전병도 그 간이 딱 되고 껍데기도 엄청 아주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맞아요.
메밀국수 많이 찾아주세요.
많이 찾아주세요.
항상 웃는 얼굴이고 모든 분들한테 친절하면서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꾸준 항상 대박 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누님들 두 분 지금 오 년째 여기 단골이신데 앞으로 몇 년도 오실 예정이세요?
계속 올 거예요.
계속 오실 거예요?
계속 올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드시고 한번 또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야심차게 배운 온라인 온누리 상품권으로 계산합니다. 이제 시장에서도 간편 결제하세요. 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이거 신기하죠?
어우, 여기는 어딘데 분위기가 이렇게 후끈후끈하죠?
보고 있으니까 저도 몸이 막 저절로 움직이는데요?
One, two, three, and four. 아이고, 신났다 신났어. 오늘 백 퍼센트 시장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아니 근데 형은 계속 엇박자를 타시는 것 같은데.
One, two, three, and four 맞잖아. 아니 뭐 너도 그닥 잘 추지 않는 것 같은데.
잠깐 움직였는데 이렇게 땀이
지금 땀이 너무 흘러요. 땀이 너무 흘러요.
아니, 아니 잠깐만 지치더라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다들 반질반질.
아 이게 운동이 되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곳에서 또 여왕이 한 분 계십니다.
예. 아.
이분의 손짓 발짓에 모든 분들이 다 움직이는 강사님.
오. 전통시장에서 이렇게 지금 문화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직접 보니까 신기하고 일단은 좀 전에 강사님이 오시면서 막 소리 지르시는 모습이 아, 전통시장의 활력을 느낄 수 있는 오히려 함께 상생하는 모습이 느껴졌어요.
네. 아.
월화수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라인댄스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체육회라고요.
어.
무료 수업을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무료예요?
네. 그래서 저희 지도자, 생활체육 지도자가 어, 나와서 무료로 지도를 하고 있고요. 시민 건강을 위해서.
음.
예, 청주 시민 모두를 다 위해서 거- 하고 있으니까 여기 오셔서 운동하시고 스트레스 푸시고 또 장도 보고 가시고 딱 보면서 딱 집에 가시면 점심 드시고 <laughs> 그걸로 딱 일석이조죠.
아. 아니 전통시장에 이제 곳곳 다니시잖아요.
네.
이 밤고개 자연시장 오셨을 때 느낌을 좀 이렇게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 처음에는 좀 많이 이 공간이 많이 왜소했었거든요. 저희 바닥에 이런 마루도 없고 하셨는데 여기 시장에서 이 시민들을 위해서 다 적극적으로 하셔갖고 이거 다 꾸며주시고 예, 이렇게까지 다 해주신 거예요, 이 교실을.
음.
그리고 굉장히 활성화도 많이 됐고 예전보다 밤고개 시장이 많이 많이 발전됐다는 걸 제가 느낄 수 있어요. 예, 제가 육 년 차 하고 있는데 그때하고 너무 달라요.
음. 와.
맞아요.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아호.
아.
아.
육 년째 라인 댄스 배우고 계신 분.
처음부터 계신 분이죠.
처음부터 계신 분.
와, 원년 멤버.
예.
원년 멤버.
아니, 얼굴에, 얼굴에 주름이 하나도 없으시네.
어, 저기도 계세요.
어, 그러니까.
저
보통
와, 역시 육 년 차 분들은, 원년 멤버분들은.
너무 즐겁게.
연차별로 때깔이 다르신 것 같아요.
아니, 이쪽에 보면 내가 카메라를 이렇게 돌렸잖아요.
네. 네.
여기 라인이 그 수학여행 때, 수학여행 때 쓴 라인처럼 이렇게 딱
어.
맞아, 맞아, 맞아.
서가지고.
우리 어머님들은요,
아.
네.
꽃만 있으면 저 대열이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꽃만 있으면. 우리가 곧 충북 우수시장 박람회가 개최가 됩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혹시 우리 팀에서도 박람회에 가서 공연할 예정인가요?
아니요, 작년에 저희가 증평 가서 공연하고 왔습니다.
아, 아 하셨어요?
또 뒤에 보면 또 사진도 있어요.
아, 시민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생활체육 지도자 쌤.
그리고 흥이 가득한 어머님들의 공연 기대하고 있을게요.
많은 도민분들에게도 이 우리 라인댄스의 이 모습을 꼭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어, 어, 마음을 좀 모아서 어, 우리 충건 씨가 시장에 외치면 다 같이 가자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하시죠. 자, 준비됐습니까? 네. 목소리가 작아요. 준비됐습니까? 네. 다 같이 시장에!
정도 많고 흥은 더 많은 밤고개 자연시장.
다음으로 간 곳은 삼겹살이 맛있는 집이래요.
흑돼지 아닌 흑돼지 보신 적 있나요?
흔치 않은 돼지고기 숙성집이라 살이 야들야들 연한 고기의 끝판왕입니다.
근데 여기 삼겹살이
네.
네.
그냥 삼겹살이 아닙니다.
그럼요.
숙성.
와, 설마. 진짜요?
아, 그럼.
심지어 흑돼지래.
어, 흑돼지.
그런데 가격이 저렴하다. 원래 숙성 삼겹살이 비싼 거 알죠? 고, 고급 요리에만 나오잖아요.
비싸요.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원래 비싼데 저렴하다.
전통시장이 좀 저렴해요.
음, 저렴.
어, 너무 감사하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문시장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오늘의 고기도 굽는 소리부터 아주 끝내줍니다.
구워지니까 숙성 삼겹살이라든지 여기 지금 색이 우리가 일반 삼겹살 볼 때랑 좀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맞아요. 제가 또 삼겹살집 아들내미잖아요.
오.
몰랐어요?
네.
아, 자, 고기만 딱 보면 알죠. 아직까지 자를 때가 안 됐습니다.
응. 네, 제가 볼 때도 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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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있어요.
우리 밤고개 자연시장에서 그럼 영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영업한 지는 한 지금 두 달 좀 넘었어요.
아, 얼마 안 되셨구나.
네네,
그럼 이제, 이제 딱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인데 시작하면서 이제 전통시장에서 내가 영업을 좀 해야 되겠다라고 뭐 계기가 있었어요?
음. 음.
아니면?
여기 건물 주인이 이제 저희 이제 사촌 오빠다 보니까.
아, 큰 계기가 있었네요.
네, 그러다가 <laughs> 생각지도 않게 이제 여기까지 이제 봉명동에 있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근데 와서 보니까 이것저것 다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메뉴가 사실 다양할 건데 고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흑돼지집에 한 두 달 정도 알바를 했었어요.
아.
네. 흑돼지 전문점을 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래 생각하다가 여기 이제 흑돼지를 하게 됐고요.
음. 밤고개 자연시장 오면 우리 흑돼지 숙성 삼겹살, 목살 기가 막히다.
음. 음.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밤고개 자연시장에서 이제, 이제 가게 한 지가 이제 두 달 좀 넘었어요. 넘었고 삼겹살이 너무 쫀득거리고 맛있으니까 흑돼지 많이 찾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오, 백 퍼센트도 먹방 좀 하는데. 아, 이거 위기감 느껴요.
형님, 먹방은 이길 수가 없어요.
아유, 뭐 그렇지 뭐.
와, 형님, 밤고개 시장에는 먹을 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먹거리뿐만 아니라 아까 방앗간도 그렇잖아요.
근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사실 재래시장 하면은 왠지 그냥 마트에 익숙해진 요즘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청결하진 않을 것 같다 이런 인식이 좀 있을 법한데.
그것 때문에 요즘에 이제 시장의 상인분들께서 정말 노력 많이 하고 계세요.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대형마트 뭐 못지않게 깔끔하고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아, 굳이 뭐 멀리 갈 필요 있나요? 우리 곁에도 곳곳에 숨은 맛집이 많다고요.
시청자 여러분과도 이 즐거움 함께 나누고 싶네요.
밤고개 자연시장이 아, 이곳인지 몰랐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네. 오늘 이곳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정말 깔끔하고 그리고 먹을거리도 있고 없, 없는 게 없어요.
네. 너무 맛있게 네.
네, 작지만 알찬 시장이다라는 걸 느꼈고요.
있을 건 다 있는 시장.
아.
너무 좋겠다. 이런 시장이 집 근처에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전통시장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 서민의 근간이 바로 전통시장인데요. 오셔가지고 많이 구매해 주시고 가족들과 나들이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밤고개 자연시장에서 함께 시장에 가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시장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시장에 가자!
다음 주에는 증평의 장뜰시장으로 갑니다.
나만의 배꼽이라고 불리는 증평군으로 저희들이
형, 장뜰시장은 커도 너무 크죠?
아, 완전 완전 바뀌었고 성장했잖아. 한번 가보자고.
내가 돈을 주고 사 먹었는데 이게 너무 아깝다고 안 되잖아요.
다음 주에도 많은 시청
어,
내가 이 돈 가치는 해줘야 되잖아요, 서인들한테.
바랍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그러면 이 족발과 이런 김치는 여기서만 먹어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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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아, 좋습니다. 아.